탄천면 메론 농가 지금 와 있는데, 와, 소름이긴 해요. 이게 사장님, 요게 왜 그러냐면 요 어르신 객토한 지가 지금 5, 6년 됐어요. 한 7, 8년 된 것 같기도 하고.
어,
농사가 더럽게 안 되더라고요. 아니, 안 돼요. 이게 세력도 안 살고 추비질을 많이 해도 잘 안 되는 데였는데
그래, 좋은데?
올해 지금 좋아요.
예.
저도 지금 기대 제가 살짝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요 어르신들한테 사실 기비 들어갈 때 좀 맞춰달라고 했을 때 프로타민을 생각나서 갖다 놓은 건데, 오, 요 아버님 지금 작황 여기서 재배한 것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.
음.
원래 농사도 깔끔하게 지시긴 하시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.
세력도 좋고,
아, 잔병도 없고 메론 형태는 이렇게 빠지면은 제가 볼 때는 3수 이상 충분히 생산이 될 것 같아요. 저도 4수에서 3수, 3수 꽤 많을 것 같은데 수정 잘 됐네요. 흐릴 때.
수정도 잘 해놔.
하나도 안 빠지네요, 메론이. 근데 요게 노랑병이라고 옛날에 했었는데 이렇게 좀 바이러스성이 있는 것도 초기에 나왔던 걸 이겨나가서 요게 유지가 되면 사실 요 메론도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거든요. 마지막에 요 나무는 마지막에 수확할 때 아마도 노랑잎을 질 수도 있어도 저 관은 충분히 상품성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비가 우리가 많이 와서 양쪽 가해가 습이 더 많아서 훨씬 더 과가 크긴 한데 지금 여기는 3, 4수 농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.
잘 해놓으셨네.
네, 이쁘네요. 오, 원래 농사 잘 된지 보면 소름이 살짝 돋는데 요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상품이에요. 아버지 잔병도 없으시고, 네, 뿌리도 강하고. 이 종자를 뭘 심으셨나 한번 여쭤봐야겠는데. 요게 프로타민하고 미량요소만 들어갔어요, 사장님.
어,
네, 다른 거 들어간 게 없고요. 아, 프로타민, 비료, 복합비료 하나, 그리고 미량요소 요 3개 들어간 거예요. 다른 거 들어간 게 없습니다.
관주비료 유레카?
아, 유레카도 아버님한테 납품을 한 건 사실이긴 하고요. 근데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<laughs> 쓰셨겠죠. 근데 수세가 너무 좋으면 메론은 추비를 그렇게 많이 안 해요. 지금부터 추비를 너무 많이 하면 청태 들어온다고 해서 과가 안 크면서 이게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청색을 띄워가지고 네트도 안 나고 문제가 생겨요. 지금부터는 이제 중후기용으로 많이들 사용하세요. 후기용을 써야 이제 당도 깔, 그리고 안에 질감까지 좋아지니까. 요 정도 메론이면은 농사 거의 다 져놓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
그리고 나중에 이 아버님 댁은 또 위에 이파리를 또 다 제거를 해서 햇빛 들어가게 하시고 하다 보니까 올해는 네, 아버님 농사 잘 져놓으셨네요.
잘 돼.
농사가 잘 안 되면 이 노랑잎 지는 거, 이게 바이러스성 같은데 요 부분도 많이 나오는데 요것도 거의 안 나오고 나왔던 놈들마저도 이겨나가서 아마 수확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. 농사 잘 된 거 맞습니다, 사장님. 요 밭자리가 그지 같아서 한 얘기예요, 사장님. 아버님이 굉장히 고심하시고 힘들어하는 밭이거든요.
잘 해놨네.
다른 밭보다 더 잘 돼 있어요. 여기 당도도 굉장히 높게 나올 거예요, 아마. 토질 자체가 마사토인데 이 객토한 집이 몇 집이 있어요. 산업단지 이제 조성할 때 나온 흙이라. 근데 흙살은 굉장히 좋았는데 농사가 안 되더라고요. 어차피 여기 6동 전체 다 똑같이 처리가 됐으니까 한번 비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어우, 괜찮아요. 예.
여기도 좋네.
지금 저 옆동도 그렇고 제가 볼 때는 또 고르고 농사가 굉장히 잘 됐어요. 적절할 때도 네트도 터져주네. 아버님 기분 좋으시겠다. 아, 메론 잘 해놓으셨네요. 네. 지금 사실 우선은 이 밭자리가 좋지 않고 작황이 잘 안 빠지는 데인데 특별하게 들어간 건 없고 되려 어찌 보면 이 아버님 입장에서는 가지수를 뺀 거거든요. 퇴비도 많이 안 들어가고 비료도 여러 포대 안 들어가고 복합비료 한 포, 미량요소, 거기에 그냥 프로타민, 우리 동물성 아미노산, 그게 사장님 동물성 아미노산이 아니고 주 원료가 뭐라겠죠?
프로타민이요?
프로타민이요.
동물성 아미노산이에요.
동물성 아미노산이요?
예. 그걸 입자로 만들어 놓은 탭이죠.
아, 근데 일반적인 입자로 만드는 것보다도 좀 다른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지 않으면 내가 볼 땐 나올 수 있는 효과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료 자체를 정확하게 모르지만 네, 일반 동물성 아미노산에 더 가미됐든 더 응축이 돼 있든 아버님도 아마 제가 짜장면 한 그릇은 얻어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메론 작황 굉장히 괜찮아요. 네, 그리고 적절하게 해가 떠줘가지고 네, 메론은 이렇게 더운 날씨, 이 안에도 지금 온도가 거의 32, 3도 정도, 4도, 33도 정도 될 것 같네요. 무척 덥습니다. 습한 날씨에도 굉장히 잘 커졌네. 습한 날씨에는 사실 수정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비오고 흐린 날씨, 습한 날씨에는. 아버님 꽃 다 띄었네.
아, 썩을까봐 아버지가 꽃을 다 떼었네. 꽃자리에 꽃이 남아있기도 한데 아버님이 꽃을 다 떼었네요. 썩을까봐. 네, 다른 동 한번 이동해 볼게요. 네, 지금 엄청 덥습니다.
그런데
네, 충남 공주 탄천면입니다.
하나도 빠지지 않고.
요 아버님 원래 꼼꼼하신 분인 건 맞는데 요 정도까지 농사가 이 자리에서 되는 거는 저도 18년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처음이긴 합니다. 농사 잘 됐고 올해 돈 많이 버실 것 같아요. 뿌리가 뻗을수록 바닥에 있는 비분을 잘 치고 올라온 것 같아요. 이런 형태의 초기 발생하는 바이러스는 후반전 가면은 전 나무가 다 노란해지거든요. 근데 이 안에는 병원성균이 아마 내균하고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그걸 이겨내서 보균하고 있지만 이겨내서 이렇게 커 있고 이파리 색깔 좋고 크기 적당하고, 요 관은 아마 요 나무에 달린 관은 사수까지도 크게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원래 요거 번지면은 요게 쭉 올라가서 번지면은 요거 자체를 수확을 못해요. 원래 크지도 않고. 근데 아버님 거는 하단에 그런 잎이 형성되는 것들이 한 놈이 몇 개가 있어도 바닥 비분이나 밸런스를 잘 맞춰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 수확, 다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버님 나중에 마련 좀 사 먹으러 가야겠네요. 네. 여기는 공주 탄천면 프로타민 사용한 농가니까 차후에 다시 한번 아버님을 만나 뵙고 효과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상의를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보는 견해랑 아버님 견해는 다를 수 있으니까 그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